Nope. 일단 하네스를 하면 안 좋은 이유는 착용하는 과정에서 강아지가 많이 불편해한다는 거겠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어린 강아지한테는 <laughs> 어린 강아지한테는 이런 고리로 돼 있는 거, 원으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걸 많이 착용을 하거든요.
아,
이렇게 나오면은 주지 말고 들어갔을 때 주는 연습을 많이 하세요.
네. 에,
그러면 조금 경계심이 덜해지겠죠.
음,
이렇게 넣어버려요. 이렇게.
음, 음.
목줄을 하고 산책 나가기 전에 이렇게 조금 관심을 이렇게 좀 돌려주는 것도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쪽으로 당겨도 저쪽으로 당겨도 잘 걷는다. 그쵸? 이쪽으로 당기든 저쪽으로 당기든 잘 걷는다면 그때부터 이제 산책을 나가면 되는 거예요. 산책할 때 얘 장난 아니라면서요. <laughs> 가서 알려드릴게 또. 자, 나가보시죠.
가요, 가요?
어, 평소처럼 해보세요. 아이고. 얘 삼 개월밖에 안 됐잖아요. 그죠? 사 개월. 아이고. 어머니, 얘, 얘, 얘 이렇게 원래 많이 짖어요?
예,
아니, 이렇게 거, 골목 걸어 다녀도 짖어요?
예, 기술.
아유. 그럼 어머니가 산책 평소에 하시니까 어머니가 한번 잡아보세요. 하시던 대로. 지금 보면은 저기 하네스가 고리가 뒤에 있다 보니까 통,
네, 네.
얘 이러면은 뒤가 들려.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니까요.
예, 뒤가 들려.
음.
그래서 하네스를,
그래서, 그래서 어제, 어제는 데리고 나갔어.
아, 거기다가, 아, 앞에다.
여기다, 여기다 했어요. 여기다가. 예.
지금도 그렇게 해보세요. 차라리 그러면.
어머, 저쪽으로.
조심하시고. 그러니까 우리가 강아지 아, 불편하고 아플까봐 하네스 하는 건데 이게 오히려 독, 독이라는 거지.
음, 음.
네, 가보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정말 차, 아, 여기 있어요.
여기 공원, 공원 없어요, 공원? 아, 공원으로 가보세요, 일단.
아, 제가 나오니까 그런
아, 그럼 나란히 걸으세요.
지금 아주 불안정한 산책을 하고 계신 거 알고 계시죠? <laughs>
여기는 차가 많이 다녀가지고.
아, 그렇구나.
여기 차 엄청나게 다녀요.
음.
오토바이도 차고.
그리고 얘가 이렇게 원래 산책하면서 낑낑 소리를 많이 내나요?
예.
이렇게? 막 응애응애 하듯이?
이렇게 하다가 한 바퀴 정도 돌고 나면은 좀 덜해요.
네. 아, 한 바퀴 돌면 덜하고.
예. 근데 이것 때문에 그런, 더 그런 것 같아요.
아이고. 따님 때문에.
예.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집안에서의 대처를 잘 해주셔야 돼요. 애착이 많이 생긴 것 같거든요. 아까 엄마가 안고 있을 때 많이 짖었잖아요. 바깥에 나오면 대소변도 좀 싸고 그러나요?
어떤 데는 싸고 어떤 데는 안 싸고.
어디다가 보통 싸죠? 싼다면?
아무 데나 다 싸요.
풀밭에? 아, 막 아스팔트에도 싸고?
그거, 예.
음. 따님이 혹시 뒤에 한번 와보실래요? 아, 애착이 확실히 생겼어. 그죠? 그럼 따님이 한번 잡아보세요.
아, 이럴 때는 안아달라 그러는 건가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이게 뭐 불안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어.
응.
자기를 뭐 도와달라 이런 개념인 건데 이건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어, 그러죠.
따님이랑은 또 잘 갔네? 어머니가 뒤에 있어도.
끙끙거리면 계속 끙끙거려요.
아, 끙끙거리는 건 왜 끙끙거리는 이 심리적 에너지를 차단하지 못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응.
일단 오늘은 기본적인 거를 좀 배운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와. 빨리 와.
여기 사람 엄청 많네.
뛰어 넘어와.
잠깐 대화를 좀 해볼 건데, 평소에 산책 나오면은 좀 냄새 많이 맡으려고 해요, 얘가?
예, 계속 맡아요.
냄새 많이 맡고, 그리고 냄새 맡을 때 조금 그거를 허용해 주세요.
예. 아니요, 요 차 계속 땡겨요, 요렇게.
아, 땡겨요? 음,
응, 요렇게, 요렇게. 탁탁탁, 요렇게 땡기거든요, 요렇게.
음, 어, 땡기는데,
땡기는 데서 계속 끌고 땡겨요, 이렇게 코를.
음, 이게 산책할 때 얘네가 막 냄새를 맡고 대소변 싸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면 자기 흔적 남기는 거잖아요.
이끼 인조? 안 돼? 이끼 줘.
어.
옳지.
오늘 얘가 산책 나와서 이끼라고 자기 이름 써놨는데 내일 산책 나와봤더니 다른 애가 자기 이름 써놨어요.
응. 응.
그럼 경계할 거 아닙니까?
응.
그래서 걔들한테 노즈워크나 마킹을 많이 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음.
자기가 표시해 놓은 게 사라지면은 누가 그랬어 라고 경계심을 가지니까. 그래서 산책할 때도 가급적이면 자유시간 많이 주지 말라는 거죠.
음. 음. 하면 안 돼. 아, 안 돼.
그리고, 그리고 자유시간을 안 주려고 하고 냄새도 못 맡게끔 하려고 하고 이렇게 말썽 피우는 것도 못하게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하네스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요. 지금 통제가 안 되죠.
음. 음.
그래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목줄 착용해 볼게요.
음.
키우는 게 이렇게 어려운지 잘 몰랐어요.
이 두 번째 문제는 이게 또 목줄에 대한 문제인데,
어, 혼자 놀란 거죠, 지금?
그렇죠. 그 목줄을 이 끝을 잡아보세요.
네.
어, 끝을 잡고 저쪽으로 걸어가 보실래요?
네. 네. 이, 이쪽으로요?
네, 저쪽 걸어, 걸어가 보세요. 손 내리시고, 그렇지. 그냥 자연스럽게 쭉 가보세요. 그냥 강아지보다 조금 빨리 걸어, 걸어보죠. 줄이 땅에 안 닿게. 어, 그치. 줄이 땅에 안 닿게. 그렇지. 조금 하네스 착용했을 때보다 훨씬 좋아졌죠, 지금 갑자기. 보호자님이 얘를 리드한다는 느낌으로 걸으시면 좋아요. 조금 빠르게. 음, 사람 없는 쪽으로 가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냥 가세요. 일단 얘가 심리적으로 목줄을 착용하니까 자기가 쉽게 나설 수 없다라는 생각이 생기는 거예요.
어, 어,
그러니까 낑낑거리는 소리도 줄어들고, 원래 강아지 보고 엄청 짖잖아요, 얘가.
네, 어, 네, 네,
근데 쉽게 짖지 않는 거죠.
어,
얘는 아직 어리니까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요청사항이 있어요.
네,
얘가 엄마보다, 엄마보다 요만큼 앞서갔죠?
네, 네, 네.
요만큼. 그러면 방향전환 해버리세요, 뒤로.
뒤로요?
네, 그냥 확 돌아버려요.
아, 그냥 가다가?
네, 가세요. 응. 턴. 어, 쭉 가버려요. 그렇지. 턴. 그렇지. 쭉 가요. 그렇지. 그렇지. 턴. 그렇지. 그렇지. 쭉 가버리셔야 돼. 오케이, 좋아요. 줄을 너무 길게 잡으셨어요.
어.
반 잡아요, 반. 그렇지. 가세요. 그렇지. 오케이. 앞서 걸으면 탁 턴 돌아요. 쭉 가시고.
무조건 앞에, 앞, 내가 먼저 걸으면 더 제가 되죠?
네, 네. 잘 걸으면 쭉 가시고. 그렇지. 음. 어, 쭉 가시면 되겠다, 이제. 아, 지금 좋아요. 아까는 막 손도 막 드시고 핸들링이 영 어설펐는데 지금은 갑자기 안정적으로 변했어요.
중요한 건 뭐냐면 빠르게 걷는 거예요.
아, 천천히 걸으면 안 돼요?
네, 빠르게 걸으셔야 돼요. 이렇게 되면 얘가 냄새도 안 맡는 거죠.
어,
냄새 안 맡고 안 짖고, 그죠? 해보니까 어떠세요?
괜찮아요. 예, 확실히 어, 안정적이에요.
괜찮죠? 음.